돈을 좇는 이들이 넘쳐나는 시대다. 고급 외제차를 몰고 고급 아파트를 사고 명품으로 온몸을 휘감는 삶이 곧 성공이라는 착각이 한국 사회에 깊이 박혀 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진짜 부자는 겉으로 티내지 않는다. 부는 조용히 축적되고 사치와 허영은 빈곤에 덫이 된다. 한국 사회의 소비는 경쟁이 되었고 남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진 듯 보이기 위한 전쟁터가 되었다. 허세가 자산이 되고 체면이 신용보다 우선되는 역설적인 구조 속에서 정작 진짜 돈을 모으는 사람들은 거지처럼 보이기를 선택한다. 외모로 평가받는 사회, 명함에 적힌 직책이 사람의 격을 결정짓는 현실에서 겉을 비우고 속을 채우는 자만이 진짜 부자가 된다. 돈을 모으려면 거지가 되어야 한다. 화려함을 덜어내고 욕망을 최소화하라. 부자는 검소함으로 무장하고 번쩍이는 소비 대신 묵직한 절제를 택한다. 부자가 되려면 거지처럼 살아라. 이것은 단순한 말장난이 아니라 시대의 진실을 꿰뚫는 통찰이다. 첫째, 거지처럼 살아야 하는 이유는 허세가 당신의 자산을 갉아먹기 때문이다. 한국 사회에서 많은 이들이 자기 수준보다 높은 소비를 한다. 월 300만 원을 벌면서도 500만 원의 소비를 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다. SNS에는 고급 레스토랑에서의 식사, 해외여행, 명품 쇼핑 사진이 가득하지만 그 뒷면에는 카드빚과 리볼빙 이자가 숨어 있다. 부자가 되려면 이 허상의 소비를 철저히 경계해야 한다. 진짜 부자는 자기가 돈이 없는 사람처럼 보이기를 꺼려하지 않는다. 워런 버핏은 여전히 그 오래된 차를 몰고 다니며 점심은 햄버거와 콜라로 때운다. 그는 단순히 절약하는 것이 아니라 돈이 줄 수 있는 자유를 아낀 것이다. 한국의 자영업자 중에도 돈을 잘 버는 사람일수록 점심은 김밥 한 줄로 끝내고 옷은 시장표를 입는다. 그들은 밖으로 드러나는 허세보단 장부에 찍히는 숫자를 중시한다. 허세는 돈의 증식이 아니라 소멸을 부른다. 허세를 버리고 검소함을 택하라. 그 첫걸음이 거지처럼 사는 것이다. 둘째, 거지처럼 살아야 진짜 기회를 볼 수 있다.
요란한 생활은 기회를 가린다. 돈이 있을 때보다 돈이 없을 때 더 깊이 생각하게 되고 더 민감하게 움직인다. 거지처럼 산다는 것은 곧 민첩하게 돈의 흐름을 감지하고 필요와 욕망을 구별할 수 있는 눈을 갖는다는 뜻이다. 기업가 정신이 강한 사람들은 평소에 거지 근성을 잃지 않는다. 예를 들어 자취방에서 라면으로 끼니를 때우며 창업 아이템을 구상하던 청년이 결국 수억 원의 투자 유치를 받았던 경우는 너무나 많다. 그들은 생활을 줄이면서도 아이디어에는 아낌없이 시간과 에너지를 쏟았다. 부자가 되려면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 눈을 키워야 한다. 그것은 절제된 삶에서 비롯된다. 거지처럼 살면 작고 미세한 돈의 기류에도 민감해진다. 기회는 항상 큰 돈을 가진 사람에게만 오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절박한 사람에게 먼저 온다. 그러므로 거지처럼 살아가며 기회를 기다려라. 때가 오면 작게 움츠린 몸이 크게 도약할 수 있다. 셋째, 거지처럼 살아야 버틸 수 있다. 돈을 모으는 것은 마라톤이다. 단거리 경주처럼 전력 질주하면 숨이 차서 금세 멈춘다. 버티는 자가 결국 이기는 세상에서 버팀의 기술은 곧 부의 핵심이다. 서울에서 전셋집 하나 마련하려 해도 수억이 필요한 시대다. 이때 순간적으로 돈을 크게 벌겠다고 주식, 코인, 도박에 뛰어드는 것은 모래 위에 집 짓는 행위다. 반면 거지처럼 사는 사람은 삶의 기본을 낮춘다. 외식을 줄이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며 브랜드 대신 기능을 선택한다. 이들은 지출을 줄이는 동시에 마음의 여유도 얻는다. 돈은 단지 수치가 아니라 심리의 안정과 연결되어 있다. 버티는 삶에는 작은 승리가 따라온다. 예를 들어 1년간 외식을 끊고 하루 1,000원씩 저축한다면 36만 5천 원이 모인다. 이 돈은 티끌 같지만 그 안에 담긴 인내심은 억대 자산을 만드는 밑거름이 된다. 거지처럼 살며 버텨라. 그 고요한 일상이 당신을 진짜 부자로 데려다 줄 것이다. 넷째, 거지처럼 살아야 진짜 인간관계가 남는다. 돈이 많은 척할수록 주변엔 허상이 붙는다. 당신이 명품을 들고 고급차를 몰 때는 사람들은 당신의 돈에 관심이 있을 뿐 당신에게 관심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러나 거지처럼 살면 그런 가짜 인연들이 자연히 걸러진다.
조용한 옷차림, 소박한 식사, 검소한 생활을 하면 당신 곁에 남는 사람은 단지 사람 그 자체를 보고 다가온 이들이다. 이는 한국 사회의 인간관계 구조 속에서 매우 중요하다. 승진, 결혼, 동문회, 심지어 장례식까지도 체면 싸움이 되어버린 현실 속에서 거지처럼 사는 사람은 그런 무의미한 경쟁에서 빠져나올 수 있다. 진짜 인연은 돈으로 가려지지 않는다. 거지처럼 살면 얻게 되는 것은 돈만이 아니다. 인간 본연의 관계, 소중한 사람들과의 진심 어린 교류가 남는다. 부자는 고립되어선 안 된다. 그러나 허영으로 뭉친 인간관계는 독이 된다. 그러므로 인간관계를 맑게 하려면 거지처럼 살아야 한다. 그렇게 맺어진 인연은 자산보다 더 단단한 힘이 된다. 다섯째, 거지처럼 살아야 진짜 자유를 얻을 수 있다. 돈이 많아도 자유롭지 못한 사람은 많다. 고급차를 몰아도 보험료와 할부금에 쫓기고 고급 아파트에 살아도 대출 이자에 허덕이면 그것은 족쇄다. 반면 거지처럼 사는 사람은 단순하다. 이삿짐도 가볍고 유지비도 적다. 무엇보다 삶의 무게가 덜하다. 이는 곧 자유로 이어진다. 일례로 한 중년 부부는 전원으로 내려가 절제된 삶을 시작했다. 텃밭을 가꾸고 중고차를 타고 외식 대신 집밥을 해먹으며 살았다. 그들의 소비는 도시인의 절반에도 못 미쳤지만 그들의 표정은 누구보다 평온했다. 자유는 많은 것을 가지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적게 가지고도 만족하는 데서 온다. 거지처럼 살면 욕망의 감옥에서 벗어날 수 있다. 물질의 소유가 아니라 정신의 자유를 추구하는 삶, 그것이 진정한 부자의 모습이다. 돈이 주인이 아니라 도구가 될 때 비로소 인생은 가볍고도 깊어진다. 거지처럼 살아가며 자유를 쟁취하라. 그것이 부자의 마지막 단단한 모습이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부자가 되고 싶다면 겉으로는 가난한 듯 살아야 한다. 겉만 번지르르한 삶은 곧 내실 없는 허상이고 빈 지갑을 가진 채 화려한 겉치레를 이어가다가는 어느 순간 무너진다. 한국 사회의 경쟁적 소비 문화, 남의 시선을 지나치게 의식하는 분위기 속에서 거지처럼 산다는 것은 오히려 가장 지혜로운 선택이 된다. 부자란 재산만 많은 사람이 아니다.
자신의 삶을 통제하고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며 진짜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고 미래를 준비하는 이가 진짜 부자다. 거지처럼 살면서 돈을 모으고 사람을 남기며 시간을 소유하라. 그렇게 내면을 단단히 채우는 사람이 결국에는 겉까지 빛나게 된다. 거칠애에 속지 말고 본질에 집중해라. 그 본질은 절제이고 절제는 곧 힘이다. 부자가 되려면 거지처럼 살아라. 그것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가장 똑똑한 선택이다.